서술형 완성 3번 다음을 계산하시오. 매우 간단한 문제네요. 문제 자체는 간단하지만 계산이 뭔가 1부터 100까지 해야 되는 거죠. 하나씩 차근차근히 우리 유리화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식을 가지고 유리화를 하면 루트 1 플러스 루트 2분의 1이죠. 자, 무엇을 곱해야 된다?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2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했더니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2가 된 거야. 그러면 분모가 마이너스 1이니까 뭐라고 쓸 수 있죠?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라고 쓸 수 있겠죠. 다음 것도 해볼게요. 자, 루트 2 플러스 루트 3분의 1을 유리화를 합니다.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을 똑같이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2 마이너스 3분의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분모 마찬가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이 되면 돼요. 우리 이제 규칙을 찾아야 되겠어요. 100번까지 다 할 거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얘를 유리화를 했더니 이렇게 나왔죠. 그 다음에 얘를 유리화를 했더니 이렇게 된 거야. 특징이 보이세요? 자, 앞에 있는 이 숫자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분자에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. 분모는 다 1이 되고. 그러면 우리 한번 쭉 써볼게요. 자, 첫 번째 거부터 쓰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. 자, 두 번째 분수 쓰면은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. 자, 세 번째 분수 예상할 수 있겠죠? 자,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4. 이렇게 되겠죠. 점점점점점. 자, 마지막 거 어떻게 될까요? 마이너스 루트 99 플러스 루트 100 이렇게 될 거예요. 규칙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적어놓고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난다? 없어집니다. 무엇이? 자, 이거 괄호는 사실 이제 다 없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. 덧셈이라서. 자, 플러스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랑 없어져요. 자, 플러스 루트 3, 마이너스 루트 3 없어지고 가운데가 다 사라지는 거야. 쭉쭉쭉쭉 해서 여기까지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그러면 남은 게 마이너스 1이랑 요 맨 끝에 있는 플러스 루트 100이 남았어요. 마이너스 1 플러스 10이 되겠죠? 그래서 정답은 9가 되겠습니다.